안녕하십니까? 이천이십이 학년도 팔월 특수능력연합평가 인지 영역 듣기 및 말하기 평가 안내 방송입니다. 수험생 여러분은 방송에 귀 기울여 주시고 방송하시는 방장님께서는 스피커의 음량을 알맞게 조절해 주십시오. 그러면 지금부터 영교시 인지 영역 듣기 평가 및 말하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부터 일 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입니다. 방송을 잘 듣고 답을 하기 바랍니다. 일 번. 다음 효과음을 듣고 여우가 취할 행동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. 일 번,
아, 씨발!
이 번,
요미 요미 귀요미 투수 너무 좋아. 어떡해 어떡해 뀨.
삼 번,
아, 일공사공님 천원 감사합니다.
사 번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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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하.
오 번.
나의 사랑과 자본으로 탄생한 힘이여, 지금 아이돌 인지에게 깃들어 나의 힘을 빌려주시옵소서. 지금 여기서 등장! 요미 요미 귀요미 투수 너무 좋아. 어떡해 어떡해 뀨.